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다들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날씨가 계속 추워지고 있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은 채권 얘기를 또 해볼까 합니다. 트럼프 트레이드가 이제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극단적으로 반영하던 시장이 조금은 안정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재무장관인 스콧 베센트의 삼삼삼 정-, 경제정책으로 특히 이제 미국 부채 규모를 삼 퍼센트로 줄인다는 게 채권 시장에 많은 안정을 하는 데 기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 점 오 퍼센트를 단기 고점으로 찍고 다시 사 점 이 퍼센트를 간밤에 뚫고 내려왔습니다. 당연히 티엠에프나 tlt 등 장기 채권도 많이 올라가게 되겠죠. 일단 생각을 해보면 이번 주 한국 금통위에서 국내 기준금리는 삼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그리고 연속 인하를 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많은 전망은 내년 일월에 금리 인하를 할 것을 예측하고 있었지만 모두의 예상을 깨고 금리 인하를 한 겁니다. 이번 금리 인하 정책이 시사하는 것을 생각해보면 한국 경기가 정말 좋지 않다라는 것이고, 지금의 이제 플러스 실질 금리를 계속 유지한다면 한국 경제는 계속 타격을 입을 거라는 거죠. 일단 올해는 얼마 남지 않았고 내년도를 보면 수출 전망이 좋지 않습니다. 미국의 반도체가 꺾이고 있고 그것으로 수혜를 받는 우리나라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주류 수출 기업들의 영업이익은 하향될 것 같다는 생각과, 이번에 또 디램 가격의 급락은 중국의 저가 디램과 치킨 게임을 하고 있으며 그동안 먹거리를 중국에 계속 뺏겼는데 반도체까지 뺏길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 정말, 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점점 국내에는 암흑기가 두려워지고 있는 것 같고, 또 롯데라고 하는 우리나라 초거대 기업의 유동성 경색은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그렇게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는 한 축이 무너져가고 있는 거죠. 여전히 가계부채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어, 부동산에 돈이 쏠리는 것과 여러 가지로 생각해 봤을 때 내년에는 정말 더 어려운 시기가 나올 것 같다는 주류 언론이 있어요. 그러면서 한국 십 년물 금리는 이 점 칠 퍼센트대로 내려왔습니다. 십 년물이 작년, 재작년까지 사 퍼센트 위에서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까지 빠지는 게 진짜 디플레이션과 성장률 악화를 직방으로 반영하는 수치이기 때문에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또 유럽이나 아시아의 한국, 중국, 일본, 대만 이렇게 좀 선진국들이 어쨌거나 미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가 엄청 힘들다는 건 모두 알고 있어요. 미국 금리만 나홀로 계속 올라가는 것은 시장에서 이제 globally 전 세계가 다 죽어도 미국은 계속 성장할 수 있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 미국 예외주의를 계속 얘기를 하는데 결국에는 사실 마지막에 미국도 무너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전망도 많이 있고, 실제로 역사를 보면, 어, 미국이 마지막에 또 경기가 수축이 됩니다. 어, 결국 미국도 글로벌 경제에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고, 일단은 미국의 전체 기업 중에 수출을 하는 비율이 사실 지디피 대비 그렇게 높진 않아요. 따져보았을 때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당연히 제조업들이 많이, 어, 수출을 하겠죠. 바이든 전 정부와 앞으로 출범할 트럼프 정부는 이 제조업과 수출에 대한 비율을 높이고 싶어하는 게 그 미국 정책인데, 또 그러면서 리쇼어링이나 아이알에이법이나 앞으로 관세 정책 등등 여러 가지 법안들을 만들어 놓고 실행을 해놓고 앞으로 하겠지만 결국 미국에서 생산하는 제품들의 가격이나 관세 정책으로 추가적인 글로벌 무역량의 급감은 전 세계 성장률을 낮출 수밖에 없고요. 또한 계속해서 미국은 또 실업률을 계속 예쁘게 포장하려고 마사지를 하고 있는데요. 또 다음 주에 나올 구인율 졸츠 보고서를 봐야 하겠지만 점점 기업들의 구인율이 확 낮아지고 있는 상황을 주시한다면 실업률은 급등하진 않겠지만 점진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경기 침체라고 했을 때 갑자기 지디피나 실업률이 급등하는 현상을 그동안의 패턴으로 본다면 이번에도 그렇게까지 달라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또 지금 연준은 금리 인하를 신중히 해야 한다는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어, 이번 주에 나온 피씨이 개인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월비 전년비 대비 소폭 상승하면서 어, 이렇게 물가가 다시 올라가는 방향으로 튼 게 아닌가 생각을 하다가도 또 게다가 삼 분기 지디피 잠정 발표치가 이 점 팔 퍼센트로 높고 또 블랙 프라이데이로 온, 온라인 판매가 현재 굉장히 급증하고 있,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디피는 준수하게 계속 잘 나올 거는 같아요. 피씨이를 뜯어보면 결국 미국인들의 큼직큼직한 소비는 좀 꺼려하고 있고 물건값이 싸야지 구매를 하는 움직임을 보고 있어요. 그렇게 그 타겟 같은 좀 이제 내구재성 제품들이 많은 소매업체들은 이번에 실적이 잘 안 나왔고, 뭐 아마존이나 월마트 같은 이런 좀 값싼 물건을 파는 쪽에 좀 매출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어, 그런 걸 보면은 미국 경기도 사실 오른쪽 주머니에서 왼쪽 주머니로 돈을 옮기는, 뭔가 이 성장을 하기보다는 좀 다른 곳은 망하면서 그 수혜를 입는 그 회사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어, 사람들이 물건이 비싸면 안 사고 좀 싼 물건들을 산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으로 가기에는 어, 그런 전망은 너무 극단적인 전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파월의 말을 또 빌려보면 유동성이 긴축하고 있다는 그런 시사하는 말을 했잖아요. 시중에 돌아다니는 유동성 버퍼가 아직은 많이 있긴 한데 지급준비금이 아직 삼 점 이조 정도로 계속 등락없이 유지하고 있지만 역레포에 있는 돈을 시중으로 이제 더 이상 끌어쓰기에는 돈이 엄청 없어요. 그렇게 유입시키려고 그나마 천팔백억 달러 정도? 뭐 이제 그게 역레포가 예전에 이조 달러가 넘게 있었는데 그게 이제 거의 다 소진이 된 거죠. 그걸 또 시중으로 엄청 조금 남은 돈을 유입시키려고 하는 금리 정책을 시사했습니다. 기준금리 하단에서 지금까지는 이제 역레포 금리를 플러스 금리로 더 얹혀주는 것을 다시 마이너스로 전환시키면서 역레포에 있는 자금들을 시중으로 옮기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그렇게 자금들이 시중으로 들어간다고 해도 그렇게까지 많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유동성 긴축은 계속 진행 중이라는 거죠. 또한 큐티가 계속 진행 중인 상황에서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는 앞으로 이제 양적 긴축 중, 종료를 시사하는 발언을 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에요. 어쨌거나 채권 시장에는 그동안 연준에서 팔던 국채 물량을 더 이상 던지지 않으니까 채권 금리는 안정화되는 방향으로 흘러갈 겁니다. 또한 글로벌 통화 유동성의 한 축을 담당하는 일본에서는 금리 인상 시기를 앞당겼어요. 십이월에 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꽤 많이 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본은 세 차례 금리 인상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로 인해서 엔캐리 자금들이 엔화 강세로 인해 쏠려 들어갈 수 있다는 위험성이 생겼습니다. 엔화가 또 이제 최저점을 찍고 다시 반등을 하고 있어요. 지금 어 일 달러당 백, 백오십 불을 좀 깼나 그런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점점 자산시장에서는 월동 준비를 할 주-, 움직임들이 이제 나타나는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최근 들어서 가장 잘 맞는 증시 상승과 어, 상관성이 아주 높은, 어, 유동성이 줄어든다면 글로벌 증시가 더 올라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물론 유동성 감소를 커버할 만한 미국 내 트럼프 정책인 법인세 감세나 세금 감면 혜택들이 이런 크나큰 흐름들을 다 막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커버를 하겠죠. 그렇게 다들 다음 사이클을 잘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삼 년부터 채권을 좋게 보는 전망들이 계속 들리고 있는데요. 결국 임계점에 다다른 침체 시기가 사실 미국이 경기 침체가 들어가면서 채권 시장 관점에서는 이십오 년도에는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들 성투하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